풍치 임플란트라는 제목을 그냥 붙여봤어요. 어, 이제 이를, 임플란트라는 게 이가 빠진 경우, 뿌리째 빠진 경우에다가 임플란트는 뿌리 역할을 하는 거잖아. 이 이를, 이를 빼게 되는 이제 큰 이유 중에 하나가 풍치. 근데 그런 경우에 어떻게 이제 대처할 건가를 생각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제목을 붙여봤고, 그걸 하기 전에 그러면 풍치, 바람, 바람든 치아라는 식으로 풍치라고 표현을 하는데, 치과에서는 이걸 뭐라고 얘기하죠? 풍치? 음, 치주염. 치주염이라는 거는 치아 주위 조직의 염증이다, 그 소리예요. 영어로는 periodontitis, titis 이렇게 표현을 해. 아마 이거를 번역을 한 게 치주염일 거라고 해. peri라는 거는 주변이란 얘기고요. 주변. Odont 이렇게 하는 거는 이제 치아를 표현할 때 라틴어에서 온 건지 뭐. 그 다음에 itis, 이거는 염증이에요. 염증. 염증을 뭐 여기 봐요. 여기 잠깐만요. 간염. 간염 hepatitis라고 하잖아. 그죠? Hepatitis. Hepatitis. Hepa라는 게 간이야, 간. 그 다음에 뭐 그리고 pulmonitis. 여기 pulmo는 폐야, 폐, 폐렴. 여기다가 이렇게 itis만 붙이면 다 염증이라는 뜻이에요. 염증. Itis, itis.
그래서 치아 주변에 생긴 염, 치아 주변 조직에 생긴 염증이다. 그거를 이렇게 이제 흔들리고 이가 시리고 하니까는 뭐 치아에 바람이 들은 것 같다. 그래서 아마 풍치라고 표현을 한 것 같아. 그때 여러 번 여러분한테 이제 얘기를 했어요. 대략 우리가 이제 치아를 이렇게 그리고 치아의 뿌리 쪽에는 cementum, 백악질이라는 게 이렇게 쌓이고 있다고 그랬고, 치아의 머리 부분은 에나멜이라는 조직이 이렇게 쌓여 있고, 요 속에 이제 신경 조직 같은 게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고, 나머지 이 대부분을 차지하는 이분은 상아질이라고 그랬죠. 그죠? 상아질. 그리고 치아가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치아 주변에 이런 뼈가 뿌리를, 뿌리에 딱 붙어 있는 게 아니라 딱 감싸고 있고, 여기 잇몸이 또 이렇게 붙어 있고, 음, 그렇게 된다 그랬죠. 근데 잘 이 부분을 크게 확대해 보면 이, 이 잇몸도 마찬가지예요. 잇몸하고 요 cementum하고 이렇게 섬유 조직 같은 게 이렇게 박혀 있는 거야. 여기 뼈도 이 이렇게 어떤 치근막, 페, periodontal 치근막, 뭐 치주인대라고 하는 그런 거에서 뼈가 요 cementum에 이렇게 어떤 가느다란 섬유 같은 걸로 박혀 있는 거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이를 뺄 때 이가 쏙 빠지, 뼈가 붙어서 안 나오고 쏙 빠지는 거는 요 부분, 요 조직이 다 끊어져서 나오는 거지. 그래서 나오는 거지. 그래서 이제 풍치 얘기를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충치하고 풍치 얘기를 다시 잠깐 하면, 충치는 여기 이제 어떤 세균에 의해서 치아 자체가 이렇게 썩어 들어가는 거예요. 치아, 치아, 치질 자체가 이렇게 점점 없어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일로 들어가면 이제 이것도 물론 이제 세균에 의해서, 근데 이거는 조금 어느 정도 진행이 되면 굉장히 통증이 심해요. 통증이 심해서 못 참아. 그래서 빨리 치료를 해야 돼.
그리고 통증이 심한 대신에 여기를 이렇게 싹 메꾸거든지 뭐 어쩌든지 해가지고서 거의 원형을 회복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 그죠? 여기에 어떤 이제 지저분한 것들, 뭐 플라그 같은 것들이 쌓여서 거기서 균이 산을 만들어 가지고 치질을 녹이고 그러면서 점점 더 파고 들어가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풍치는 그거랑 달리 여기 치아 주변에 있는 어떤, 네, 여기도 또 세균막이 생기면 예, 염증을 일으켜 가지고 어, 이, 염, 이 조직이 이렇게 망가져. 망가지면 이 뼈는 이 바깥에 노출되는 게 싫으니까 뼈는 이렇게 내려가 버려. 이렇게 내려가 버려. 그리고 잇몸은 더 밑으로 이렇게 돼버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어떻게 돼? 그러면 또 여길로 찌꺼기가 또 쌓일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또 똑같은 식으로 뼈가 또 이렇게 내려가. 이걸 뼈라고. 뼈가 내려가고 잇몸, 잇몸도 여기서 끊어져 가지고 여기로 또 이렇게 내려가. 이렇게 돼. 이게 풍치는 치아 자체가 망가지는 게 전혀 아니고 치아 주변에 치조골이라는 뼈가 상하는 거다. 여기 뭐 지저분한 게 붙어 있지만 이거 자체가 썩거나 그런 것은 아니고 여기 균들이 계속 여기 균들이 여기 에나멜을 파고 들어가듯이 여기 있는 시멘텀도 파고 들어간다고 해요. 근데 이거는 아주 서서히 진행되고 만성으로 진행이 돼서 만성 질환의 특징이 뭐냐 하면 증상이 별로 없어요. 증상이 별로 없어. 아주 그러니까는 뭐 당뇨니 뭐니 하는 것도 뭐 만성적으로 천천히 진행되는 거는 증상이 별로 없으니까 환자가 보통은 다 어떤 아프다, 뭐 흔들린다, 뭐 이런 증상이 있어야지 알게 되잖아. 병원에서는 뭐 혈액 검사든지 방사선 검사든지 검사를 해서 이게 나쁩니다. 그래도 환자들은 잘 모를 수가 있어요.
증상이 별로 없는 게 별로 좋은 게 아니야. 그러니까 어떤 이상이 있을 때 바로 증상이 있으면 바로 어떻게 대처를 할 텐데, 통증이라는 거를 이제 생리학적으로 설명을 동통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어떤 워닝 사인, 이렇게 경보 발령 같은 건데 그게 없다는 게 좋은 게 아니라고요. 그리고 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여기가 싸 이렇게 이제 찌꺼기가 이렇게 쌓여, 플라그가 쌓여가지고 계속 내려가는 중에, 그렇다면 요 원인을 싹 제거를 하면 다시 이렇게 올라오면 좋겠는데, 여기에 한번 오염된 여기 cementum이 이미 여기 세균이 들어가 있는 거야, 이게 cementum에. 그래가지고 이게 다시 붙을 수가 없어요. 한번 오염된 표면에는 뼈고 뭐고 다시 붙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는 제일 나쁜 거는 이거는 원상태로 회복이 불가능해. 원상 회복이라는 게 안 돼. 아주 제한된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신에 예, 관리를 잘 하면 유지는 가능해요. 유지. 관리라는 건 뭐냐 하면 여기에 처음에 요 부분에 약간 플라그가 생겨서 시작이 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를 닦을 때 요 이하고 잇몸 사이에 틈을 닦는 게 중요하다고 그랬잖아. 그 요즘도 뭐 초콜릿이나 뭐 커, 커피나 뭐 이런 거를 계속 먹는, 과자 계속 먹는 사람들은 이가 썩지만 요즘에는 이가 썩는 거는 그래 많진 않고, 이 닦지 않아서 생기는 부분. 근데 닦는데 보통 이를 닦는다, 이를 닦는다. 근데 이를 닦는 게 아니고 이하고 잇몸 사이에 틈을 닦는 식으로 닦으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싹 깨끗이 긁어내도 이게 이렇게 붙어주면 좋은데 그게 안 돼요. 그래서 그러면은 이거는 지금 왜, 왜 이런 게 생겼을까? 왜? 풍치라는 게 도대체 왜? 이건 어쨌든 그 플라그, 어떤 세균이 쌓여서 세균 때문에 생긴 거예요. 그죠? 어떤 음식 찌꺼기 같은 게 남아 있어서. 그러면 이게 안 생기게 하려면 이 플라그를 깨끗하게 제거를 해주면 되죠. 그죠? 그러니까 음, 그런데 또 하나가 유전적인 요인이 굉장히 많은 걸로 임상적인 경험상 누구나 다 비슷하게 이를 딱 어떤 사람만 유난히 뭐 이도 안 닦고 살고 그러지 않을 텐데, 심한 사람은 한 사십 도 되기 전에 이가 거의 다 빠지는 사람도 있어요. 이 약간의 어떤 균, 물론 어떤 사람은 균이 이상한 균이 잘 생기기도 하지만 어쨌든 유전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잘 되는데, 뭐 이, 이 유전적인 부분을 고칠 수 있으면 모를까, 이게 안 되면 답은 그냥 이거를 잘 컨트롤하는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coughs> 풍치가 심한 분들을 치료하고 하면서 이닦기를 바꾸세요. 꼭 바꾸세요. 아, 아침 저녁으로 한 십 분 정도 이를 닦으세요. 십 분이라는 거는 뭐냐면 칫솔질로 이 치아 주변의 틈을 골고루 다 이렇게 닦으려면 그 정도 걸려요, 시간이 대략. 그러니까는 화장실 거울 앞에서 뭐 이거 뭐 이거 대충 그냥 몇 번 칙칙칙칙칙칙 하고 뱉고 이걸로는 절대 안 돼요. 그러니까는 의자에 앉아서 소파에 앉아서 티비 보거나 음악 듣거나 생각하거나 하면서 그냥 조금씩 조금씩 그냥 그 틈을 계속 닦아내는 거야. 이렇게 삥 돌아서 위아래 다 닦고 치간 칫솔도 다 쓰고, 그러면 한 십 분 정도 걸려요. 그렇게 관리가 되면 유지는 가능하지만 이게 다시 좋아질 수는 없다. 그래서 풍치라는 것과 충치의 차이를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여기 봐요. 이제 그러면은 두 번째 여기다가 쓸까? 풍치의 치료. 우리가 스케일링이라고 보통 얘기하잖아요. 스케일링 할 때는 여기 이렇게 치은 연상의 치석 같은 거를 제거하는 거. 그러니까 예방적인 조치예요. 예방적인 조치야. 풍치의 치료가 첫 번째 이제 치주소파 이런 걸 얘기해요. 치주소파. 뭐 여러 가지 중에서 그냥 치주소, 소파라는 거, 여기 소파라는 거는 curettage라는 큐, 소파라는 말의 원래 뜻은 여기 생긴 염증 조직을 싹 긁어내버린, 긁어낸다는 뜻이야. 여기 생긴 염증 조직을 싹 긁어낸다 그래가지고 치주소파라고 어, 표현을 했지만 사실은 중요한 거는 요 부분을 깨끗하게 없애버리는 거예요. 여기, 여기 이게 그 cementum에 어떤 이제 균 같은 것도 들어가 있고 그러면 그걸 다 긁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치근막이 달라붙을 수 있는 cementum이 싹 없어져 버려. 상아질만 남게 된다나 뭐 그렇게 돼요. 그래서 뭐 그건 이렇게 치주소파라고 하지만 사실은 엄밀한 의미에서는 이거는 뭐 의료보험에서도 그냥 치주소파, 치주소, 치근활택술이 중요한 거예요. 치근활택술. 영어로 root planing, planing, root planing, root planing 이렇게 발음하는데 그건 틀렸고 root planing, planing, plane, 어떤 평면이라는 plane, planing, plane이라는 게 동사로 쓰이면 이렇게 평평하게 하다 뭐 그런 뜻이거든. Root planing 해가지고 여기에 있는 찌꺼기들을 깨끗하게 없애주는 거야. 그게 다야. 그렇다고 해서 원인 제거가 중요한 거니까, 그죠? 이게 그래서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게 다시 붙을 수는 없어요. 그 다음에 이걸 원인을 싹 제거했어. 그 뭐 여러 가지 뭐 대학병원이고 뭐 환자가 가서 치료를 받았어. 근데 가끔 환자가 아 내가 몇 년 전에 뭐 잇몸 수술도 하고 뭐도 했는데 또 망가졌어요. 당연히 망가지지. 지금 이 사람이 원인 제거를 했는데 그동안에 이 원인이 쌓이게 한 습관은 개선해 주질 않았거든. 그죠? 예. 그러니까 원인 제거를 하고 반드시 피씨아이라는 거를 꼭 해야 된다. Plaque Control Instruction이라는 뭐 티비아이라고도 하죠. 원인 제거를 하고 이를 잘 닦는 식으로 바꿔줘야지 유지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환자분 중에도 그렇잖아요. 이제 다 끝나서 뭐 힘들게 치료하고 다 끝나가지고서는 왔는데 그 다음에 보니까 몇 년 있다가 또 망가져. 아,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관리하셔야 되고 이 닦으셔야 되고. 몇 번 하다 보면 그때부터 이렇게 조금 관리가 되는 그런. 그 다음에 여기 잘 보세요. 여기 잘 봐요. 여기 보면 그러면 우리가 칫솔로 요 부분을 닦으라고 그랬는데 뼈가 이미 내려갔고 잇몸은 조금 이렇게 부어있는 상태고 하면 이 속까지 닦기가 참 어려워요. 그죠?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상태에서 아주 깊지 않은 경우는 이렇게 원인을 긁어내고 여기까지 잘 닦도록 하지만 이거보다 더 깊어진 부분에서는 아예 잇몸을 이렇게 뭐 간단하게 표현하면 이렇게 잇몸을 잘라내 버려요. 예. 그다음에 이게 이제 치주 판막술이라고 그래야 될까? 한글로 뭐라고 번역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플랩을 잇몸을 젖혀서 여기를 깨끗하게 긁어내고 잘라내서 이렇게, 이렇게 붙여버려. 그래야 여기를 닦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죠? 네. 그럼 뿌리가 드러나고 뭐 이 사이도 이, 이 사이도 동동 뜨고 그 다음에 뭐 이도 좀 시리고 그렇죠. 어? 그래서 대략, 대략, 대략 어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가 있을까? 발치야, 발치. 이를 빼버리는 발치. 이를 빼. 우리가 엑스레이를 보면 여기에 치아가 있고 여기 뭐 치아가 있고 치아가 있고 여기서 잇몸이 이렇게 나빠지기 시작해가지고 옆에 뭐 치아까지 이렇게 막 망가지게 하는 경우도 있고, 이 치아를 도저히 살릴 수가 없다. 그러면 이 치아의 원인이 잔뜩 붙어 있는 것 때문에 이걸 빨랑 빼버려야 돼. 빼버려야 돼. 그러면 대략 기준이 이 뿌리의 반 이상 이렇게 뼈가 남아 있다든지 그러면 어떻게든지 이제 유지를 해보려고 해요. 살려보려고. 근데 그 이상 깊어지면 이제 이도 흔들리기도 하고 이를 살리기가 어렵다고 봐요. 그런데 이 여기서 본 것처럼 우리가 대구치라는 데 가면 뿌리가 이렇게 갈라져요. 갈라져. 그러니까 뼈가 이렇게 이렇게 덮고 있다가 대구치 가면 잇몸이 조금만 진행이 돼도 이렇게 이제 뿌리가 갈라진 틈이 나오거든. 그럼 여기는 칫솔질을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뿌리가 하나인 경우는 조금 이렇게 내려가면 흔들흔들 하겠죠. 두 개나 세 개이면 조금 내려가도 더 의지가 되겠지만 이 속에 쌓이는 거를 닦을 수가 없다고. 그래서 잇몸을 내려버려 가지고 이 사이를 닦을 수 있게 만들기도 하는데 여기가 잘 안 닦여서 여기서부터 또 계속 망가지게 돼요. 그러니까는 경우에 따라서는 이 반 이상 내려가지 않아도 이렇게 분지부, furcation이라고 하는 이 분지부보다 이렇게 뼈가 내려가면 빨리 빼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진행. 그러니까는 쉽게 말하면 살릴 거냐 말 거냐 하는 거는 내가 치료를 하고 환자의 어떤 습관이 바뀌어서 이대로 유지가 되겠다 하면은 살리는 거고, 그런 치료를 다 하고 환자가 바꿨는데도 계속 망가지겠다 그러면 빨리 빼버려야죠. 애매, 좀 애매할 수 있지만 안 그러면 자꾸 자꾸 더 망가뜨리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풍치 임플란트라는 제목으로 어, 풍치로 인해서 뼈가 많이 망가지고 그런 경우에 어떻게 회복을 할 건가 하는 거를 좀 이제 설명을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풍치에 대해서, 풍치라는 거는 치아 주변에 뼈가 망가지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걸 치료를 하려면 이제 치근 활택술이라는 걸 하기도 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치주 판막술 해가지고 이렇게 잇몸을 내려놓고 하기도 한다. 예, 뺀다는 것 자체도 하나의 치료다라는 얘기예요. 다른 거를 더 안 망가뜨리게 해야 되니까. 뭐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를 하고 다음에 또 계속 할게요.